안녕하세요. 김상순TV입니다. 차이나진풍경 53번째는 최근 이슈 추가 소식편입니다. 최근 방송했던 내용에 대한 추가 소식이 좀 궁금하시죠? 모두 6개의 추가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영상과 자막으로 만나보시죠. 지금 화면을 중국인이 닭과 오리의 싸움이라고 소개합니다. 왜냐고요? 6월 1일 장시성 난창시 장시공업직업기술학원 식당 점심 식사에서 쥐머리가 나왔죠. 그때 식당 관계자가 오리 목뼈로 우겼고 시 당국도 그렇게 우겨서 지록위마가 아니라 지서위압이란 신조어 등장 이후에 중국의 모든 쥐는 오리가 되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지난 5월 27일 윈난성에 있는 중국 최대 이슬람 사원 나자잉 사원이 중공의 종교 탄압으로 철거 위기를 맞았다가 시위로 경찰이 도망갔다고 전했는데요. 6월 8일 대규모 경찰과 군병력이 나타나 나자잉 이슬람 사원 철거가 시작되었고 이 지역 언론이 봉쇄되었다고 합니다. 제 예측대로 역시 결국 철거를 하게 됩니다. 지난 5월 25일부터 섬서성에 있는 회족자치구에서는요, 중공당국이 회족의 집에 담이나 문에 이렇게 써놓은 이슬람 글자를 모두 강제로 지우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슬람 종교 탄압에 이어서 회족들이 사용하는 글자도 강제로 탄압하기 시작한 건데요. 위구르족, 몽골족, 조선족에 이어서 회족들도 한족화시키는 작업에 돌입한 것입니다. 지난 5월 31일 밤 천진시 진난구의 벽계원 아파트 도로 침하로 새벽에 약 4천여 명이 대피했던 그거 기억나시죠? 일부 주민은 이미 짐을 꺼내 이사를 가기도 했는데요. 이미 이곳은 전면 통제되어 아파트 내의 물건도 꺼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6월 5일 충칭시 한 아파트 단지 내 지반 침해, 이것도 기억나시죠? 길이가 20m, 깊이 2 내지 3m의 지반 침해 심각했었는데 심각한 6동과 7동 주민은 대피했고 아직도 안전대책을 강구 중인데 최악은 철거 후 다시 지어야 할 판이라고 합니다. 결국 부실공사 자업자득이죠.
한국의 항의에도 자기들 책임이 아니라 몽골국에서 황사가 발생한다고 우겼던 중국. 지난 6월 5일과 6일 시진핑이 급기야 네이멍구 자치구 사막을 방문해서 자연을 잘 가꾸어야 하고 말로만 해서는 안 된다고 또 연설을 했는데요. 내년에도 이곳의 물과 나무 등 자연이 잘 가꾸어 있지 않으면 다시 당신들을 찾을 것이라고 웃으며 경고까지 했습니다. 사람이 자연을 아끼지 않으면 자연도 사람을 아끼지 않는다는 말까지 덧붙였는데 이 지역 관료들은 발등에 불이 떨어진 셈입니다. 또 어떤 엉뚱한 대책이 나올지 궁금하네요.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소통하시죠. SNS 공유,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